하나였던 그리스도교가 가톨릭과 동방교회 그리고 개신교 등으로 갈라지게 된 것은 성서나 전례 등에서 서로 다른 견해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늘 시간에는 가톨릭과 동방교회 그리고 개신교의 다른 점은 무엇인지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날 그리스도교는 비록 가톨릭과 동방교회 그리고 개신교와 성공회 등으로 갈라져 있지만 모두 한 분이신 하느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같은 주님이고 구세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같은 성서를 하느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가톨릭과 동방교회 그리고 개신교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가톨릭과 개신교의 가장 큰 차이점은 계시의 원천에 관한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에서는 성서와 함께 사도로부터 이어온 교회의 전통, 즉 성전을 인정하고 있지만 개신교에서는 성서만을 계시의 원천으로 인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교황의 수위권이나 무류성, 마리아 교리와 성사 등을 인정하지 않는 것도 바로 여기에서 비롯됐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후세계에 관한 견해입니다. 가톨릭 교회가 천당과 연옥, 지옥을 인정하는 것과는 달리 개신교에서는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세상 종말의 부활 교리만을 강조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에서는 모든 성인들의 통공이나 연옥 영혼들에 대한 사상이 없고 죽은 이들을 위해서 기도나 제사도 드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개신교가 가톨릭과 근본적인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 것과는 달리 동방교회나 성공회는 성사와 교리 등 모든 면에서 가톨릭교회와 일치하는 점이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동방교회는 교황의 수위권과 무류성 등을 인정하지 않는 것을 비롯해서 전례나 전통적인 관습에 약간의 차이가 있고요. 성공회는 교황의 교도권과 통치를 부정한다는 면에서는 개신교에 가깝지만 사도들의 전통인 성전을 인정하고 가톨릭교회 성사를 인정한다는 면에서는 가톨릭교회에 가깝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견해의 차이로 인해서 여러 갈래로 분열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톨릭과 동방교회 그리고 개신교 모두가 한 분이신 하느님을 믿는 한 형제라는 사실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